대기 중의 수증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증발과 응결이라고 하는 현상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어요. 이미 우리는 증발에 대해서는요, 다 배웠었고요. 응결이라고 하는 거는 현상은 알고 있는데 이제 어, 단어가 조금 어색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한번 잘 살펴보도록 할게요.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상태 변화에 대해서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? 그 내용 그대로입니다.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증발이라고 하는 것은요, 일단은 물 표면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. 여기다 표시를 해놓으시고, 자, 물 표면에서 물이 수증기로 변하는 현상입니다. 자, 물은요, 액체였고요. 수증기는 기체였죠. 물이 수증기로, 그러니까 즉 액체가 기체로 변하는 현상, 기화 현상입니다. 그쵸? 기화 현상의 예시가 첫 번째 이제 증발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읽어보시면 충분히 알 수 있을 것 같고요. 자, 응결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. 응결은요, 뭐냐면 수증기가 물로 변하는 현상입니다. 얘랑 반대 현상이죠. 그쵸? 네, 기체가 액체로 변하는 현상이라서 액화의 예시에 해당하게 되겠고요. 자, 응결이 일어나는 상황들 한번 살펴볼게요. 찬 음료수 캔 표면에 물방울이 맺힌다라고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새벽에 식물의 잎에 이슬 맺히거나 안개가 생긴다. 아니면 겨울철 창문에 김이 서린다. 이런 것들이 다 응결의 예시가 되겠거든요. 자, 그런데요, 여기 다 보시면 공통적으로 어떤 상황이에요? 지금 다 차가운 상황입니다. 그쵸? 온도가 낮아질 때 수증기가 물로 변하게 되겠죠? 요거까지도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그것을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요거와 이어서 요걸 살펴볼 건데요. 자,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는 공기의 불포화 상태와 포화 상태를 구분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. 자, 처음 들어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일단은 말 그대로예요. 포화라고 하는 거는요, 최대로 꽉 찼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. 자, 그래서 어떤 공기가 공기는 수증기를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어요. 그런데 내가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양에 최대로 포함하고 있으면 그거를 포화 상태라고 얘기를 합니다. 수증기로 완전히 꽉 차 있다는 거죠. 그쵸? 내가 가질 수 있는 양만큼. 자, 그런데요, 그렇지 않고요. 이만큼 가질 수 있는데 조금만 찼어요. 그렇죠? 자, 그러면 얘는 포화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불포화 상태라고 이야기를 해주고요. 얘는 수증기를 더 포함할 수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주변이 공기가, 주변에 있는 공기가 불포화냐 포화냐에 따라서 이 물 분자의 출입이 조금은 달라지는데요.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가와 나는요, 둘 중에 하나는 이제 포화 상태고 하나는 불포화 상태의 공기인데요. 자, 주변에 있는 공기가 그렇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제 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의 공기는 불포화 상태의 공기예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얘는 더 수증기를 포함할 수가 있게 되겠죠. 그렇죠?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A 같은 경우에는 나가는 형상이고요. 그리고 B 같은 경우에는 들어오는 상태입니다. 그렇죠?
그러면 나가는 게 들어오는 것보다 많아요. 그죠? 아, 주변에 있는 공기가 수증기를 더 포함할 수 있기 때문에 나가는 게 더 많습니다. 그죠? 그런 상태예요. 그래서 여기는 아, 불포화 상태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자, 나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의 공기 같은 경우에는 포화 상태입니다. 자, 포화 상태의 그런 공기는 최대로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받을 수는 없어요. 그죠? 어, 근데 이상합니다. 더 이상 받을 수 없으면 이게 나가는 게 없어야 되는데, 그죠? 근데 그렇지는 않아요. 어, 여기 포화 상태라고 해서 출입이 아예 안 되느냐? 이건 아닙니다. 왜냐하면 증발하는 양만큼 응결도 하니까요. 네, 그래서 A의 양과 B의 양이 같아서요. 음, 밖에서 봤을 때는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보여요. 이 물 분자가 출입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실제로는 끊임없이 이렇게 나가고 들어오고 하고 있다. 대신에 그 양이 어떻다? 같다라는 겁니다. 증발과 응결량이 똑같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요 포화 상태일 때는 그런 모습을 띈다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. 자, 그게 바로 여기 이제 이어서 여기 내용이 이제 연결이 됩니다. 자, 얘는요, 지금 가 같은 경우에는 수조를 덮지 않았어요. 그죠? 그냥 공기 중에 놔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증발하고 나면 주변이 막 이렇게 흘러가게 되면서 이쪽에 있는 공기는 불포화 상태가 돼요. 자, 불포화 상태니까 어떻게 돼요? 계속해서 증발을 할 수가 있겠죠? 왜냐하면 주변에서 수증기를 계속해서 포함할 수가 있게 되니까 계속 증발하면서 얘가 물의 높이가 낮아지게 될 겁니다. 자, 그럼 나 수조를 덮은 여기 나 같은 경우에는 수조를 덮은 비커죠. 그쵸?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얘가 처음에는요, 아직 포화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불포화 상태의 공기이기 때문에 얘는 계속해서 수증기를 받아들일 수 있어요. 그러다가 너무 이제 전체가 이만큼 받을 수 있는 양이라면 이만큼 다 받았어요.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되나요? 더 받을 수 있나요? 안 되겠죠. 그렇죠? 최대로 포함할 수 있는 만큼 다 받았잖아요. 그렇죠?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음, 증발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물의 높이가 증발하면서 낮아지다가 더 이상 변하지 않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. 그때의 여기 공기를 포화 상태라고 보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누가 더 많이 물이 남아 있을까요? 나중에 봤을 땐 나에 더 많은 물의 양이 남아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정한 양의 공기에는 포함할 수 있는 수증기의 양이 한계가 있다는 것을 이 실험을 통해서 알아볼 수가 있겠습니다.